네, 안녕하십니까. 이끌림 옷가게입니다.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지요? 네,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 영상 보시다가 뭐 이렇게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예, 사진 캡처 하셔가지고 문자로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 착장핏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마를 <laughs> 조금 중점적으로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또 여름 하면은 치마가 빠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치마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한테 조금 많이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치마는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시원해요. 아무래도 바지보다는, 예, 아무래도 통풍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아주 앉아 있으면 너무너무 시원하게 편하게 지내실 수 있으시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이제 이 저희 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치마는 되게 소재도 구김도 잘 안 가고 굉장히 보시면은 화이트 흰색이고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 밴딩입니다. 밴딩이에요. 360도 밴딩 바지고 보시면 안에 속치마가 있어요. 속치마가 요렇게 속치마가 보이시죠? 속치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약간 긴 기장입니다. 네, 기장이 발목까지 내려와요. 제 키가 1m 163, 163에 요 정도 기장감이 옵니다. 발목까지 오더라고요. 또 밑단에 레이스로 이렇게 시원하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어서 답답함을 조금 덜하게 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네, 잘 보이시나요? 네, 되게 시원해요. 살짝 이제 이게 플레어 스커트여서 살짝 A라인 정도의 핏이, 예, 될 거예요. 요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화이트하고 그 다음에 블랙하고 두 컬러 나옵니다, 여러분. 예. 얘는 총장이 82예요. 총장이 82예요. 제가 입고 있는 게 화이트, 그리고 얘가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이시면 이런 식으로 딱 한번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꼬임이 이렇게 있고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로 시원하게 이렇게 둘러져 있어서 여러분 되게 보기만 해도 좀 시원해요. 그리고 원단도 되게 시원합니다. 약간 바람막이 이렇게 얇은 재질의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게 들러붙지 않아요. 들러붙지 않고 굉장히 가볍고 뭐 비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흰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랑살랑 이렇게 데일리 룩으로 편하게 가볍게 다니시기 좋으실 거예요. 이런 거 입고 다니시면은. 그래서 여기 360도 밴딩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밴딩도 되게 편해요. 막 이렇게 쪼이는 그런 밴딩이 아니에요. 굉장히 몸에 이렇게 딱 닿았을 때 굉장히 편해요. 내가 옷을 이렇게 막 입고 있지 않은 것처럼 굉장히 편한 밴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밴딩에 이렇게 편한 여름 스커트인데, 이런 거는 뭐 10월 추석 뭐 10월까지도 계속 입기 좋으세요. 뭐 짧은 그런 기장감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아주 계속 초가을까지 입기 좋으시니까 여러분들이 치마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이렇게 입고 다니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치마는 가격은 39,000원이고요. 얘는 이제 77까지 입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밴딩이니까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all white에다가 이렇게 가디건 하나 딱 걸치고, 예, 흰색 나시에다가 가디건, 여름 가디건 하나 걸치고 딱 이렇게 입었는데, 블랙을 입어주셔도, 예, 흰색을 안 입으시는 분들도 보통 있던데, 여름에는 또 이 화이트가 강세죠. 여름이다 보니까 깨끗하고 시원하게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흰색은 이런 착장핏도 괜찮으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예, 되게 편합니다. 뭐 6677 이런 사이즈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이 치마에 보시면 제가 이거 나시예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내려오는 이렇게 나시입니다. 예, 약간 캡나시를 입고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가볍고 시원해요. 그리고 이게 딱 붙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뱃살이 좀 있으신 분도 얘가 조금 여기가 신축성도 엄청 좋고 가볍고 목걸이로 안 하셔도 돼요. 예, 이런 것은 이제 여름 자켓 입으실 때 이너로 이런 거 입어주셔도 좋으시고, 이렇게 원피스 입을 때 나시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조금 민망하시는 분들은 자켓이나 아니면 이런 가디건 같은 거 가볍게 이렇게 입으시면은 또 룩이 완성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예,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은 제가 지금 소매를 올렸는데 원래는 긴 기장, 요 정도 내려오는 기장감이에요.
요 정도 내려와요. 네, 요 정도 내려오고, 얘는 이제 소재가 비스코스하고 레이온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가 조금 섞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스코스가 제일 함량이 높고 60%가 넘고 레이온 20% 넘고 그 다음에 폴리 이렇게 섞인 원단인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름 원단이고 이거는 사이즈 6677, 77까지 권장드립니다. 네, 77 안에 들어오시면 입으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긴 기장으로 입으셔도 되고 여름 간절기 때 또 찬바람 불고 이러면은 이렇게 하나씩 딱 걸치고 다니시고요. 아래는 뭐 제가 이제 치마하고 지금 이제 연출을 했지만 바지 같은 거하고도 입어주셔도 좋아요. 깔맞춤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뭐 약간 녹색 계열의 이런 바지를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약간 배기 바지 핏 뭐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너로 안에 입고 있는 이 캡나시가 세 컬러입니다. 먹색, 블랙 이렇게 세 컬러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안에 이제 캡나시 같은 거 이렇게 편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 배 부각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의 나시를 원하시면 요거 추천드려요. 요거 진짜 좋아요. 필요하신 분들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캡나시를 입었는데 약간 끈나시가 입고 싶으시면 이런 끈나시도 안에다 받쳐가지고 이렇게 레이스 끈나시, 예. 요거는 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 여기를 앞면으로 하셔도 되고요. 돌리셔갖고 약간 요런 식으로 된 걸 앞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돌려서 브이넥 좋아하시는 분은 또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원단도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레이스 요거는 66, 66까지예요. 66 이내로 들어오신 분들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안에다가 얘를 이렇게 자켓이나 이런 가디건 안에 요거 같이 입어주셔도 예뻐요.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치마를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약간 요거는 보시면은 약간 아이보리 톤이에요. 아이보리 톤에 요거는 더 롱기장입니다. 예. 요런 스커트도 예뻐요. 예. 굉장히 걸을 때마다 아주 그냥 원단을 엄청 많이 써서 찰랑찰랑 거립니다. 예. 그리고 얘도 이제 속치마가 여러분 있어요. 예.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밴딩이어서 여러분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예. 그래서 요거 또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고요. 얘는 여러분 요거 저기 브이넥 니트예요. 요거는 5, 뭐 4, 4, 5, 6, 6 최대 마른 66까지 여러분 이거 입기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 흰 치마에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그래서 사이즈 안에 들어오신 분들 요거 39,000원. 네, 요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거 사이즈 안에 들어오신 분들 이렇게 치마하고 같이 이렇게 여러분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습니다. 예뻐요. 네, 이렇게 입어주시길 권장드리고, 아니면 얘랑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그리고 이 치마는 지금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이것도 두 컬러예요. 얘는 이제 총장이 85입니다. 총장이 85예요. 이제 제 키 기준으로는 롱이에요. 예, 발등을 살짝 덮는 기장감입니다. 블랙. 예, 이렇게 발등을 살짝 덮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완전히 가볍고 조금 이 원단감 보세요. 진짜 실물로 보면 얘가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컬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가볍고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얘네는 29,000원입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것은. 그리고 여러분 뭐 가디건하고도 입어도 좋지만 요런 게 니트, 요런 라운드 니트 스판 있어요, 여러분. 요거 예, 되게 편해요. 예, 가볍고 엄청 스판 좋아요. 그래서 편하게 입기 좋은 단가라 니트 필요하신 분들 요것도 되게 예쁩니다. 요거는 뭐 치마하고 여러분 입어주셔도 예쁘지만 요런 청바지 뭐 요런 거도 가볍게 이렇게 걸치셔서 여러분 이렇게 편하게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네. 그래서 요런 것도 치마하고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 요런 시폰, 제가 이제 치마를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건데 간간히 바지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도 시폰은 비침이 있기 때문에 이런 속 바지가 있어야 돼요. 같은 시원한 원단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바지는 77하고 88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자통이에요. 그래서 하늘하늘 여러분들이 입기 좋고 시원하고 들러붙지 않는 바지 찾으신다면 요런 긴 기장에 요런 것도 좋으세요. 그리고 오브 기장에 그리고 오브 기장에 여러분 밴딩 바지, 요거 호주머니 다 있고요. 여기 호주머니 양쪽으로 있습니다. 뒤에도 다 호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가볍게 무릎 아래 기장, 오브 기장과 비침 없습니다. 진짜 이거 입으신 분들은 만족하실 거예요. 제가 가져온 바지 중에 제일 시원한 바지예요. 예, 좀 전에 보여드린 시폰 바지 긴 기장하고 요거 오브 기장 바지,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667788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시원한 바지 하나 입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 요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예뻐요. 네. 뭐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뭐 일반 티 같은 거 있으시면 티에다가 가볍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좋죠. 검정 바지는 상의를 뭘 입어주셔도 다 잘 어울리니까 여러분들이 뭐 기본 티 같은 거 이런 거 입으실 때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입고 데일리룩으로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런 거 아니면 뭐 후드티 뭐 이런 거에다가도 이런 후드티에다가도 여러분 가볍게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되시는 거예요. 진짜 좋습니다. 예. 가격은 30,000원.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한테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약간 패턴이 있는 치마예요. 네, 끈은 그냥 장식으로 달렸고요. 얘도 밴딩입니다. 360도 뒤에 다 밴딩이에요. 그리고 이제 얘는 총장이 86이에요. 그래서 네, 얘도 이제 속치마가 이렇게 있어요. 속치마 있으니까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살짝 얘도 플레어 스커트. 그래서 이제 요렇게 살랑살랑 여러분들이 입고 이렇게 다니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아주 가볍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무게감이 없어요, 여러분. 엄청 가벼워요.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시면은 건져드립니다. 그리고 네, 베이지색. 네. 이것도 360도 밴딩입니다. 밴딩이고요. 호주머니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스트링 하나 달려 있고, 여기 보면은 밑단에 이렇게 살짝 절개선이 있죠. 네, 활동하시기 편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속치마가 없어요. 비침이 없기 때문에 속치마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바람막이 소재고요. 네, 되게 시원하게 가볍고 편하게 입기 좋아요. 네, 이게 흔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네, 살짝 트임 하나 밑단에 있고. 얘는 총장이 81입니다. 81. 괜찮습니다. 이 치마도 예뻐요. 그리고 제가 요거 가디건 말고 여러분 혹시 청조끼 같은 것도 여러분 입어주시면 좋은데, 제가 한번 여기다가 청조끼를 한번 걸쳐 볼게요. 여러분 가디건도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옷 입으실 때, 레이어드 하실 때. 근데 이런 청조끼 같은 것은 이런 거는 가을까지 쭉 입기 좋습니다. 예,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가을을 대비해서 약간 미리 이런 것도 장만해 두시면, 예, 원피스 뭐 이렇게 입으실 때나 아니면 바지에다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포인트를 해주면 옷이 밋밋하지 않고 또 더 확 삽니다. 예. 이제 가디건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 가디건을 입었을 때 그 느낌과 그리고 조끼를 걸쳤을 때의 느낌이 확 다르지 않나요? 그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은 더우니까 아무래도 이제 긴 팔에 입으시는 것보다는 이제 이런 거는 아침 저녁 좀 쌀쌀해지거나 약간 좀 필요시에 여러분들이 아마 입게 되실 거예요. 이제 가을에 간절기까지 계속 얘는 입어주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얘도 가을에 이제 앞으로 쭉 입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봄, 가을용으로 여러분들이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보이실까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얘도 호주머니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장식. 목도 이렇게 딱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주시는 겁니다. 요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여기에 제가 지금 흰색, 여기에다가 흰색으로 안에 뭐 위아래 상의 하의를 다 받쳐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검정 포인트 줄에 맞춰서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해서 입어주시면 훨씬 더 조금 분위기가 또 다르죠. 이렇게 입었을 때와 흰색 치마를 입었을 때와 느낌이 조금 다르실 겁니다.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요런 민소매 나시, 예. 요런 이제 숫자 장식으로 된 거 요런 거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되게 사이즈가 작은데 가단이 이제 35예요. 총장은 58이고, 그래서 얘는 <laughs> 5나 4, 4이신 분들은 이런 거 입어주시면 되는데, 올 블랙으로 입으실 때는 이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서 올 블랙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세요. 아니면 제가 입고 있는 안에 있는 거, 요거 블랙도 있으니까 요 블랙에다가 올 블랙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주시고, 청조끼 요런 거 하나 이렇게 딱 걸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치마는 이 치마도 괜찮으시고, 좀 전에 제가 요거 뒤에 있는 요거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 이것도 괜찮지만 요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입어주셔도 돼요. 베이지하고 블랙하고는 또 사이즈 칼라나 요런 것들이 또 잘 어울리니까 여러분 요렇게 연출해서 입어주셔도 됩니다. 뭐 하는 거야? 네. 요런 조끼하고 여러분 요렇게 연출해서 여러분 입어주셔도 여러분 예쁘고요. 그 다음에 블라우스 같은 것도 여러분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블라우스도 여러분들 많이 활용을 하게 되실 거예요. 요거에 살짝 비침이 있긴 한데 되게 패턴이 예뻐요. 예. 약간 얘가 블랙이 아니고 곤색입니다. 곤색에 요렇게 그러니까 화사하게 꽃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매단에는 요렇게 이렇게 주름이 아주 가늘게 한 단, 네, 밴딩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쪽으로 이쪽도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가단이 54에 총장이 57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넥라인이 오프숄더예요. 오프숄더여서 이제 확 이렇게 내리셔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내려서 어깨 아래로 내리셔서 연출을 하셔도 되시고, 올려서 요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돼 있고, 소매단도 보시면 살짝 여기가 한 겹 더 돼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예, 두 겹, 한 겹, 두 겹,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양쪽으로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겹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블라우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요렇게 약간 흰색 치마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연출하셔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예. 그리고 뭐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 흰색 치마나 아니면 여러분들 이렇게, 아니면 뭐 흰색 바지 있으시면 바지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요. 아니면 약간 치마 바지 스타일 같은 거, 이런 거 와이드 치마 바지인데 이게 린넨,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멋스럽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얘는 이제 들러붙지 않아요, 원단이. 예, 근데 살짝 비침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워낙 색깔이 밝은 톤이 아니고 곤색이다 보니까 잘 비침은 잘 못 느끼실 거예요. 이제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살짝 비침 정도는 있는데, 예, 그렇게 탁 티나는 그런 비침은 아니니까, 요런 패턴들이 또 다 가려주기 때문에 민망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뭐 이게 살이 드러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약간 요 정도예요. 그래서 아니면 탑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요거는 이제 초가을까지 여러분들이 쭉 이렇게 입기 좋아요, 여러분. 예. 블라우스 이제 약간, 그리고 얘는 여기 이제 밴딩이 있어서 여러분 7부 기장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서 롤업을 해서 입어주셔도 돼요. 예. 그래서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곤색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화려한 요런 이제 패턴이 또 들어가 주니까 또 심심하지 않고, 그래서 뭐 치마하고 안 입으셔도 여러분 바지 하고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블라우스도, 예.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77까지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소매가 절개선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고, 뒤에도 보면 이제 절개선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나그랑 그런 스타일이죠. 요렇게 절개선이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예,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앞뒤가 다. 되게 예뻐요. 화사하고 색깔 괜찮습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사이즈는 77까지 맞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레이스 치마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요거는 이제 가을에 이제 여러분들이 입게 되실 건데, 약간 원단이 가을이에요. 가을 느낌의 원단인데, 이게 다르죠. 반쪽은 레이스고 <laughs> 반쪽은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가을 옷인데 가을 치마예요. 요거는 이제 총장이 87입니다. 근데 얘도 밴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예. 약간 얘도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입니다. 여러분. 가을에 이렇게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운 소재입니다. 요거는 이제 가을 여러분 신상으로 나온 건데 속치마도 있고, 예, 이렇게 속치마가 있어서 이런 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예쁘게 입으시기 좋아요. 77까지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런 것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이제 치마 위주로 많이 제가 이제 소개를 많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치마에는 여러분들이 위에 상의를 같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무난하게 입으시는 편도 있지만 약간 칼라가 들어간 걸로 이렇게 색깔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이런 블라우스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얘는 이제 88까지도 맞으세요. 66, 77, 88 다 입으실 수 있어. 그래서 살짝 여유핏 있게 이렇게 카라도 단정하면서도 소매는 또 시원하게 비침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러붙지 않고 이런 것도 치마하고 같이 여러분 입어주셔도 이렇게 예쁘죠. 얘랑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여러분 얘는 이제 흰 바지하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니까 이런 블라우스 녹색 들러붙지 않는 흰색 블라우스 요거 77이나 88 뭐 66도 다 입으실 수 있게끔 나왔으니까 여러분 이거 예뻐요. 그리고 약간 이런 흰색 블라우스 요거는 이제 7부 기장입니다. 이렇게 7부 기장감이고, 예, 요건 단추가 있지 않아요. 브이넥이니까 목걸이 하나 딱 세팅하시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이것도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블라우스는 청바지가 됐든 아니면은 뭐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바지들 그런 거랑 다 매치해서 입어주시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청바지, 치마 뭐 다 상관없으시니까 여러분들 요건 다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오부기장 반바지 뭐 이런 거하고 이제 시원하게 지금 입어주셔도 괜찮으시고, 요거는 이제 초가을까지 여러분 계속 입어주셔도 좋아요. 원단도 들러붙지 않고, 예, 되게 여성스럽고 되게 아주 하늘하늘거리는 그런 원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쁘게 이거 입으실 거예요. 이렇게 요거랑 여러분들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고, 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치마 위주로 많이 좀 소개를 이렇게 해드렸어요. 간간히 바지하고 이제 상의에 다른 거, 뭐 블라우스, 뭐 나시 이런 걸 같이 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또 구매를 원하시는 옷이 있거나 이러시면은 영상 속 옷을 사진을 캡처하셔가지고요, 문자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두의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끌림이었습니다.